하, 내 전화는 안 받아. 네가 은혜한테 연락 좀 해봐라.
제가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. 집엔 왜 들어간 거예요?
뭐 집에 방도 좀 남고.
만약 이대철이 이대로 사형당하면 그때는 어쩌실 건데요? 그때도 그 애 데리고 살 거예요?
그건 아직 생각 안 해봤어.
이은혜 매일 보면서 밤마다 지옥 같은 악몽에 시달리겠죠. 지옥은 원래 없어요. 스스로 만드는 거지.
야, 너 왜 자꾸 나 가르치려고 드냐? 야, 내 걱정하지 말고 너나 밝게 살아, 인마.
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
판사 전화 같은데?
예, 알아보고 제가 보충해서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.
소변, 판사 뭐래?
사형 집행 코앞에 두고 왜 이러냐고. 무슨 다른 의도 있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네요.
의도가 어딨어. 이대철이 진범이 아니니까 어? 재판을 다시 하자는 것밖에 더 있어?
그냥 뭐 예의상 전한 것 같아요. 워낙 민감한 사건이라 나중에 기각시키더라도 자기 방어를 해두겠다는 거죠.
결국 기각이라는 의사표시네요.
판사가 재심 안 하겠다면 못하는 거 아니야? 아이씨.
재심 사유 보충해서 다시 보낸다고 했으니까 일단 뭐 하는 데까지는 해보죠. 근데 혹시 그 다른 사유 될 만한 게 뭐 없을까요?
어, 진짜 개쪽팔린 일인데 경찰 입장에서도 진짜 입에 담기도 쪽팔린 일인데 이대철 사건 때 살해 흉기를 분실한 적이 있었어. 아니, 다시 찾긴 했는데 한 시간 정도 그 흉기가 분실됐던 건 사실이야.
그럼 그 살해 흉기가 재판 때 증거로 채택이 됐었어요? 증거가 조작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다는 얘기네. 아니 근데 그때 그걸 왜...
그때 당시 난 이대철이 범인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으니까. 이야, 아무리 생각해도 상황이 너무 어렵네. 시간이 없어도 너무 없어.
시간이 없는 건 저쪽도 마찬가지예요. 이대철의 재심 얘기가 공론화되면 사형을 결정한 쪽에서도 사형 집행 전에 어떻게든 해결을 하려고 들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재심이 뭐 아주 불가능한 건 아니죠.
그렇지. 사형을 결정하는 건 대통령이니까 네가 대통령하고 밥 먹으면서 얘기하면 되겠네. 그치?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, 이 거지 같은 놈아. 어, 벌써? 서장이 불렀대지. 야, 그 인간 진짜 언론 좋아해. 어, 알았어. 일단 압수한 증거품들을 분리해놓고 있어. 야, 대신 서장 검사 꼭 맡아라. 나중에 딴소리 나온다.